자, 누구 차인지 모르겠지만 에스 팔십 뿌렸네?
오. 네?
에스 팔십 뿌렸어요.
네, 뿌렸어요. 제가 아까 저 비 저거.
어우, 비 와가지고, 어, 방수하면서 지금 비 오는 중에도 차를, 예, 주행했습니다.
네. 아, 우리 또 철저하죠.
오, 바깥에, 어, 아웃 코너, in 코너 이렇게 다. 자, 타이어를 지금 한번, 예, 이 타이어가 뭐냐면요, 어, 저겁니다. 그 엔진 투어링 타이어, 엔진 투어링, 엔진 투어링 타이어 가지고 굉장히 타이어 그립 좋죠. 잠깐만요. 예, 타이어 아이템 번호가 프론트 리어 따로따로 있는데요. 여기 프론트, 어, 아까 이제 텐 피 삼십칠, 예, 텐 피 삼십오, 예, 삼칠삼오, 이십육 밀리미터, 여기는 삼십 밀리미터. 어, 그쵸? 어, 이십육 밀리미터, 삼십 밀리미터. 이게 사이즈가 이제 달라요. 이 앞쪽 사이즈랑 뒤쪽 사이즈는 다릅니다. 얘도 다르잖아요. 그쵸? 얘도 다르듯이 쟤는 크고 얘는 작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아마 이제 얘가 크잖아요. 작으면 회전력이 느린 것 같지만 순간적으로 긁는 게 더 빨라요.
네.
그러니까 토크가 좋아서, 어, 오히려 토크가 좋은 게 좋다.
아.
왜냐면 브레이크가 막 밀리거나 이러잖아요.
네.
차가 스피드가 있으니까요. 아마 좀 더 공격적인, 어, 차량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새몸 새 뜻으로 바디핀은 우리 이렇게 서비스. 왜냐면 <laughs> 손이, 손이 너무 커가지고 그동안 썼던 바디핀 있죠? 아, 있네. 손이 너무 크셔가지고, 예.
그러시네. 같이
바디핀이, 야, 이게 애기, 애기 바디핀으로 했더니, 오 걸려요?
끼는데 한 하나 끼는데 오 분.
아, 손 보세요. 손. 손, 손 차이가? <laughs> 손 차이가 크네요. 예, 하여튼, 예, 바디핀은 이제 이걸로 따라라란.
예, 감사합니다.
야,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. <laughs> 자, 큰, 작은 거에서 큰 겁니다. 하세요. 즐기세요. 주행하세요. 오케이. 따단.